거시 지표. 주요 시장 S&P 500 강보합 0.99%, 나스닥 상승 1.63%, 상하이 지수 강보합 0.18%, 항생지수 강보합 0.31%, 니케이 약보합 마이너스 0.32%, kospi 200 선물 약보합 마이너스 0.33%, kospi 약보합 마이너스 0.16%, kosdaq 강보합 0.06%. 주요 지표. 미 한 기준금리 5.5, 3.5, 미 장단기금리 4.63, 4.29, 미 금리 경로 예상 4.0, 한 장단기금리 2.69, 2.65, 미 하이일드 상승 2.73, 빅스지수 하락 15.97, 미 한신용파산스왑 32.83, 38.08, 달러 인덱스 상승 109.41, 일평균 수출 하락 마이너스 42.68%, 원달러 환율 상승 1458.44, 원엔 환율 하락 9.33, 실효 환율 미, 중, 일, 한 하락 111.48, 하락 108.76, 하락 73.66, 상승 90.69. 천연가스 하락 3.92, WTI 오일 하락 78.04, 커피 상승 327.3, 면 상승 67.56, 금 하락 2740.0, 구리 하락 4.35, 니켈 상승 17,425.0, DDR4 8기가비트 상승 1.46, DDR4 16기가비트 상승 3.31, 난드 64기가비트 상승 4.33, 난드 128기가비트 상승 6.62, 비트코인 4.82% 상승 104,595.48.
참고 지표.
미국 경기선행지수 상승.
100.53,
한국 경기선행지수 하락.
100.52,
미국 M2 유지.
0.63%,
한국 M2 상승.
0.62%,
미 연준 자산 하락.
마이너스 0.29%,
미국 소비자 물가 상승.
316.44,
미국 CPI 전년비 상승.
2.73,
미국 생산자 물가 상승.
0.38%,
미국 PPI 전년비 상승.
3.0,
미 근원 소비자 물가 전월비 하락.
0.12,
미 근원 물가 전년비 상승.
2.82,
미 슈퍼코어 소비자 물가 전월비 하락.
0.09,
미 슈퍼코어 물가 전년비 상승.
2.4,
미 산업 생산 지수 상승.
0.91%,
미 산업 생산 전년비 상승.
0.55,
미 설비 가동률 상승.
0.78%,
미 설비 가동률 전년비 상승.
마이너스 0.66,
미국 실업률 하락.
4.1,
미국 실업률 전년비 하락.
10.81,
미국 비농업 고용지수 상승.
2억 5,600만 .0,
미국 비농업 고용지수 전년비 하락.
1.39,
미 소비자 심리지수 하락.
73.2,
미국 소매 판매 전월비 상승.
0.86,
미국 신규 실업수당 청구 상승 21만 7천.0.
미국 개인 수입 전월비 0.28,
하락.
주식시장.
kospi 신용공여잔고
상승.
0.64%, kosdaq 신용공여잔고
상승.
0.15%, 전체 신용공여잔고
상승.
0.44%, 주식 예탁금 마이너스 1.77%, 위탁매매 미수금 마이너스 2.08%, 장래 파생거래 예수금
하락. 하락. 상승.
0.54%, 미수금 대비 반대 매매 비율
유지.
0.0, 대고객 RP 매도 잔고
상승.
0.48%.
전체 시장 시총, 정보기술 섹터, 금융 섹터, 통신 섹터, 소재, 산업재, 헬스케어, 경기 관련 소비재, 필수 소비재, 유틸리티, 에너지, 섹터 성과, 에너지, 소재, 산업재, 경기 관련 소비재, 필수 소비재, 건강관리, 금융, IT, 통신 서비스, 유틸리티.
섹터별 날씨. 에너지, 흐림. 소재, 흐림. 산업재, 쾌청. 경기 관련 소비재, 흐림. 필수 소비재, 맑음. 건강관리, 흐림. 금융, 맑음. 정보기술, 맑음. 통신서비스, 맑음. 유틸리티, 쾌청.
종목 평가.
kospi 상승 및 하락 상위 종목 1위부터 10위. kosdaq 상승 및 하락 상위 종목 1위부터 10위.
기간별 상승 및 하락 상위 종목, 1주 등락, 1개월 등락.
3개월 등락. 6개월 등락. 1년 등락.
52주 신저가, 시총순 20종목. 신저가 21번째부터. 신저가 41번째부터.
최근 거래금액 상위 1위부터 20위. 21위부터 40위.
60일 이내 휴장일.
모든 것을 잃지 않게 일상을 살아가며 꿈을 향해 걸어가 내 삶을 다스리는 별.